이 비행기는 내 거야. 나와, 이 새끼들아.
우리 형 유튜브 각 줘야 돼. 비켜 이 새끼들아.
비켜!
비켜 이 새끼들아. 다 죽어.
우리 형 유튜브 각 줘야 돼. 우리 형 유튜브 해야 돼.
비켜! 나와! 뭐야, 그 차 치워! 치워, 이 새끼!
바로 쉬었습니다. 아니, 안 돼!
야!
어, 파일럿, 어, 안 하, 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나요?
해봐.
아니 아니야, 이 파일럿 내가 갈게.
예, 지상팀 오시죠.
오케이, 지상팀.
아, 근데 형 뭔가 비행기 시켜주고 싶긴 하다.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해야지 이제 스트리머잖아요, 형은.
어, 오케이 오케이 형 파일럿 가세요.
그치. 어.
파일럿, 파일럿.
형 파일럿 가.
파일럿 가라고?
어, 파일럿 가, 파일럿 가.
알았어. 어려서부터 파일럿이 꿈이었지.
비행사라고.
잠깐만.
그거를 그래 그래.
<laughs>
맥켄지 비행장이요.
오케이.
아저씨, 맥켄지 비행장 가주세요.
아, 그 업그레이드 하셨나 좀 빠르네.
그렇지.
예, 업그레이드 차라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둘 다 구십칠 년생이에요?
네네네, 형.
어.
예, 형님.
아니면
형님에 비해서 아주 티끌 같은 나이죠. 아,
난 킹 오브 구십칠 하고 있었지.
와!
아.
<laughs> 동네 깡패 같은 놈들이 나한테 대드네.
적 어딨어?
야, 시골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?
<laughs> 뭔가 형이 의문을 가지는 게 되게 신기해요. 뭔가 이때까지 생각을 안 해봤던 거에 의문을 가져.
아, 여기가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이거든. 아, 얘네도 출근하기 귀찮겠다. 씨발, 여기 아지트 아니야.
그 혹시 벨럼을 몰라고 뜨셨나요, 파일럿님? 혹시나 궁금해서 묻는 거예요.
음, 벨런을 훔치래.
예, 그
세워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가자, 벨러마, 씨, 이 벨러마.
오, 오, 뜬다.
오, 뜬다. 팔콘!
이제 G 한번 눌러보시겠어요?
팔콘. 어?
G, G.
쥐가 뭐야?
오!
팔콘! 쥐가 뭐야?
잠깐만, 나 왜 튕겼어?
자살을 선택했습니다.
저 형 누르자마자,
<laughs> 이 씨벨로.
좋아.
이거 자, 자살을 선택한 거 아닌데.
아니 저 형 누르자마자 저 튕겼는데요?
어? 다시 하자.
오케이, 다시.
튕겼는데요?
지금 튕겨가지고 다시 한번 해야 될 거예요.
천천히, 천천히 들어와. 어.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씨벨롬 어딨냐, 그거? 운전기사는 어딨지? 아이씨, 너 어떤 새끼야. 미친놈인가, 저거?
아! 야, 니, 와, 아까 죽였는 것 같은데?
네? 저 지금
토아! 죄송할 짓을 왜 했어? 잠깐, 어딨어? 어딨어?
어디냐고요?
음.
대령하겠습니다.
으차! 피했다. 야, 전, 전, 싸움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.
와!
어디야, 임마? 으차! 아! 여기야, 여기.
어? 어딜 가는 거지?
저, 저 경찰입니다. 잠깐 내리세요. 내려, 이 씨발놈아. 아! 야! 야, 사람 쳤다!
<laughs>
야, 쏴! 저 새끼 쏴! 사람 쳤어, 사람. 경찰이다, 폴리스다.
우리 도와주러 왔네.
경찰이면 다, 다야, 이 새끼야? 경찰이면 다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뒤에도 있다. 죽여! 경찰이 사람한테 시민 총 쏴도 되는 거야? 아이고, 배자마님 어서오세요.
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야, 빡빡이다! 아, 대머리가 경찰에 돼? 이 새끼들.
I'm guessing you don't want a back rub.
으차. <laughs> 나랑 잘 어울리는 게임이라고?
Can I help? No problem. I'll get him off your back.
야, 와, 우리 큰일 났어.
네.
얘네 떼거리로 안 돼. 야, 바다로 또 끼자. 아!
아, 형! 나, 나, 나 저거 어디가?
죽었어, 나. 아, 나 여기 근처에 살아났어. 기다려봐.
오케이.
너 버티고 있어. 도와줄게.
네.
언덕에 저격해줄게. 기다려. 반론을 경락고로 전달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야야야. 안 돼, 안 돼, 미친놈아. 아이. 아이.
어?
야, 이거.
아, 이걸?
오, 이거 오 번 누르면, 오,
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이걸?
이 비행기는 내 거야. 나와, 이 새끼들아.
우리 형 유튜브 각 줘야 돼. 비켜, 이 새끼들아.
비켜, 이 새끼들아.
비켜!
다 죽어.
우리 형 유튜브 각 줘야 돼. 우리 형 유튜브 해야 돼.
비켜! 나와! 뭐야, 그 차 치워! 치워, 이 새끼!
바로 쉬었습니다. 아니, 안 돼!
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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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직 안 터졌어! 아직 안 터졌어! 바퀴 없이 착륙했다고?
아, 짜릿해. 늘 새로워.
바퀴, 바퀴 어디 갔어?
형, 그,
G, G.
G? G, 오케이. 어, 아니야?
아, 씨발. 아, 음.
누가 욕했어?
네?
<laughs> 누가야?
네, 욕이요?
어...
아, 아, 바퀴가 있어야 되는구나. G가 바퀴야?
그, 땅바닥에 착륙하신 다음, 네, 쥐가 바뀜.
아, 쿠세님도 방송하시는군요. 네, 맞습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
검색 안 되던데. 아, 아.
아,
아, 아, 아, 학고, 어, 어, 음,
아, 아.
아, 야, 다 왔다.
아, 아.
오케이. 오, 깔끔하다.
야, 깨, 깼다. 원투만에 깼어. 따라단, 따라단, 따라단.
자, 잠깐만. 초대. 초대 확인, 초대 확인.
쿵짝짝, 쿵짝짝. 뭐요? 샤쿠라요? 사쿠라요?
라라리라리라리. 혼자서도 잘 놀아줘요.
네가 한 유...
<laughs> 자기가 어떻게.
아, 진짜.
와, 자기가.
이거 한 달, 아, 내가 처음 방송할 때 한 달 동안 시청자 영 명이었거든? 진짜 그때 다 배웠어, 혼자 노는 법. 어, 여기, 여기 누구 집이지?
경찰서랑.
우리 집이야? 야, 원투에 자꾸 깨네. 불길하게. 응, 실력 알지?
아, 알죠.
<laughs> 미친놈이, 아니, 막 죽지 말라면서 지가 막 날 차, 치고 있어. 지 유튜브 각 뽑는다고, 치- 어, 나 죽였어, 미친놈이.
어허. 설마요.
자, 아! 항상 뭐 편하고 막 이런 거에 길들여져 있으면. 그게 무슨 스트리머야, 그치?
그죠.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하고 짜릿한 걸 느끼는 게, 같이 느끼게 해주는 게 스트리머죠.
어,
그런 걸 보고 트롤러가 합니다.
어, 맞습니다.
자, 묵살할게요.
뭐 형한테 아무 말도 안 할게요. 그냥 죽지만 마세요.
음. 아니, 처음인 사람한테? 오케이.
아니, 형, 죽, 안 죽기만 하면 돼, 안 죽기만.
뭔가 남자, 남자로서 시키거나 막 하는 거 싫잖아요.
그럼.
어, 원하는 거 형, 형 원하는 거 다 해.
그치, 뭐, 어디 누가,
죽지만 마 그냥.
그니까 어디, 형이 지금 뭐, 재수야? 나?
예, 범죄자세요 지금.
지발로 들어왔네. 가자, 들어가자.
쿠세, 쿠세 형 죄. 시, 아, 시청자들의 마음 훔친 죄.
와,
이야, 지렸다.
캬.
충성, 충성? 충성, 충성?
건.
크.
야, 나 지금 완전 범죄자야.
빨리 가요, 빨리. 에?
아이, 밀지 마세요.
빨리 가요.
아, 어, 씨발, 죽겠네.
<laughs>
아, 씨. 아, 타.
열어줘. 오케이.
타. 대머리 새끼야, 그쪽 말고 타. 좀, 제, 제발 좀 정상적으로 타.
<laughs> 가자.
가자.
오.
<laughs> 가자. 후후! 야!
아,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? 내가 원하는 그림이, 와! 이거지! 이거지!
야야야야야야야야야!
아!
아, 씨. 야, 이게 씨.
말이 씨가 된다더니만.
어, 잘 깼는데, 그치?
와, 이게 뭐야?
아니, 저,
와, 이거는, 솔직히 이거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어. <laughs>
야, 이거
와.
방금 미친 가미카제요?
저거.
아, 저 뭐야?
야, 아니지? 어디서부터 시작이냐, 이거, 이렇게 되면?